됐더니 되는 거야. 그래서 너무 행복했지.
시간 왜 이리 오래 걸려 시간 주박자랜드라군티와모키키박뒤와르공 잠깐 부탁해봐 저기.
봐봐. 그니까 그저께 내가 동생들이랑 게임을 하고 있었어. 게임을 하고 있었거든? 1대1을 하고 있었는데 갑자기 화면이 갑자기 나가는 거야. 접속이 끊겼대. 어? 근데 컴퓨터는 안 꺼져. 이게 뭐 무슨 상황이지 하고 컴퓨터를 껐다 켰다 하다가 주덤블이 그 밑에 있는 거야. 아, 이 새끼가 인터넷 씹었나 하고 봤더니 아무 이상이 없어. 컴퓨터를 껐다 켰다 했더니 어댑터에 다 불이 들어오는데 그 어댑터 이렇게 네모나게 있으면은 인터넷 전화 막 이렇게 있잖아. 여기 인터넷에만 전화가 안, 그 불이 안 들어오는 거야. 이 새끼 뭘 끊었구나 해가지고 엄마한테 걸리면 뒤질 것 같아서 내가 내 선에서 해결하려고 그랬거든. 그래서 내 책상 어떻게 생겼는지 알지? 그 내가 컴퓨터 선 다 뒤로 넘겨놔가지고 그 선 그 못 빼는 거 알잖아. 그거 다 그걸로 묶어놔가지고 그걸로 묶어놔서 빼지를 못해. 그걸 선을 막 다 묶어놔가지고 책상 밑으로 들어가서 일단 그걸 일단 그 컴퓨터 뒤에를 봐서 어댑터를 다 뽑아보니까 그 선을 보니까 선이 어댑터 그 전기선 하나에 세 개가 연결돼 있거든. 전화, 인터넷, 컴퓨터 이거 세 개 연결돼 있는데 그 인터넷 선이 초록색, 파란색 선이었고, 아니지, 인터넷 선이 하얀색, 노란, 하얀색, 주황색 선이었고 컴퓨터 선이 파란색, 초록색 선이었고 전화선이 노란색, 빨간색이었단 말이야. 바로 밑으로 내려가서 보니까 <laughs> 주황색 선이 끊어져 있는 거야. 아, 끊어져 있지도 않았어. 이렇게 배겨 있는 거야. 여기만 이렇게 뿍. 그러니까 선이 이렇게 있으면 이렇게 돼 있는 거야. 그래서 거길 잘랐어. 여기를 잘라가지고 보면 다른 애들은 다 선이 이만한데 얘만 여기 이렇게 잘렸잖아. 그래서 일단 그거 그 초등학교 때 배운 대로 피복을 벗겼어. 가위로 찢어줘. 아, 이거 끊어지면 연결 못한다. 엄마한테 뒤진다. <laughs> 그래가지고 이걸 벗겼더니 요만큼씩 남는 거야. 요만큼씩 남는 거야. 그러니까 걔 콘센트가 여기 있으면 선이 이렇게 있잖아. 이렇게 있고 여기서 이렇게 있잖아. 근데 얘가 여길 끄는 게 아니고 이 앞을 끄는 거야. 그러니까 걔 <laughs> 그래서 여기 선이 진짜 또 안 됐거든? 그래서 여기를 진짜 엄청 많이 뜯은 다음에 이걸 어떻게 연결할지 고민하다가 그 초등학교 때 이렇게 말을 하라 그랬잖아. 근데 그게 안 나와. 그 말을 그게 안 돼. 그래 그 전화선이 약간 우리 아는 그런 고무선 달리 철사 약간 그쪽에 가깝잖아, 인터넷선이. 그래서 대가리를 굴리다가 어떻게 했냐면 그 긴 선이랑 짧은 선을 니퍼를 갖다가 다 반으로 접었어. 이렇게 있는 선을 이렇게 접은 다음에 이렇게 꼈어. <laughs> 그리고 여기를 <laughs> 절연 테이프 없어가지고 그 붕대 감을 때 쓰는 종이 테이프로 붙여놨거든? 제발 하면서 됐더니 되는 거야. 그래서 너무 행복했지. <laughs> 그래서 너무 행복했어. <laughs> 아, 그리고 어제 레전드였어. 어제.